일단 쓰레기 같은 주식이 다 있을까요? 포스코DX는 오늘도 하락을 맞이합니다. 20,950원 마이너스 1.18% 하락이 일어나고 있고요. 솔직하게 통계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요 정도의 상황에 온 주식 한 4개월? 한 4개월 정도 걸립니다. 4개월 정도 걸려야 이 바닥 구간에서 질질 기다가 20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는 것 한 두세 번 정도 해주고, 그 다음 골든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서서히 상승이 일어나는데, 그렇게 된 이후에는 주가가 좀 올라와도 아, 이 쓰레기 같은 주식도 잠깐 발악하네 라고 하는 마음 한 70%, 그리고 얘가 이번에 좀 올라갈까 라고 기대를 해보는 마음 한 30%, 이 정도의 비율을 이루게 되면서 올라와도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상승하는데 이유도 없게 되면은 여기서 아, 나 이거 팔아야겠다, 이번도 지난번처럼 또 떨어지겠구나 라고 하면서 이 적절한 가격 정도가 오게 되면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매도를 하게 되고 나면 이 주가가 다시 눌렸다가 상승을 크게 해버립니다. 통상적으로 그 시간까지는 방금 말한 이벤트가 있고 나서 한 달 정도? 요 정도의 기간이 걸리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요, 지금 제가 이야기 드렸던 부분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여태까지 이제 주식시장에 겪어오면서 느꼈었던 일화들이실 거라고 솔직히 저는 생각을 해요. 거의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식으로 털리고 이런 식으로 손실을 보고 이득을 보고 거의 모든 것들이 반복됩니다. 자, 그렇다면 포스코DX는 꼼짝없이 지금 이 패턴이어야 하느냐? 솔직히 답이 없습니다. 이거 수급도 안 붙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슈가 나와도 안 올라가고 있고요. 이거는 솔직히 결론을 뭐라고 할 수밖에 없냐면 이 세력들이 일부러 올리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더 이상 매집하지 않게끔 유도하고 싶은 세력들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이 상태인 거예요. 이제 더 이상 이 주식은 이런 답답한 흐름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세력들이 더 이상 올릴 생각이 만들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거꾸로 차트를 통해서 만들어 보면은 올라가기 상당히 좋은 차트라는 거 지금 여러분들 딱 보이세요? 제가 이거 차트를 위아래를 뒤집은 거예요. 뒤집고 나서 <laughs> 여러분들 보니까 어때요? 차트가 이야, 이게 진짜 올라가는 최고의 차트입니다. 그죠? 이 부분 너무나도 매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차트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원래대로 돌려보면 끔찍합니다. 이제 하방으로 떨어지는 일만이 남았다라고 느껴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주식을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 말씀드릴게요. 1년 동안 이 종목을 그냥 주식 어플을 지우고 1년 동안 기다린다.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 이 두 번째 방법으로는 손절한다. 이 방법이 있습니다. 손절하고 빠르게 다음 종목들 수익을 낸다. 뭐 요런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기다립니다. 왜냐면 제가 힘을 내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또 한 분이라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저는 이 포스코DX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오더라도 계속 들고 갈 겁니다. 그리고 조만간 이 종합 정리 자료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배포를 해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좀 기다려서 챙겨들 가시면 되겠고, 추석 연휴 이후에 좀 전달을 드려볼 생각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이번만큼은 좀 신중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그냥 이걸 쭉 들고 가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이 종목의 적절한 가격들, 이런 부분들 분석을 해보면 저는 저평가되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랑 같이 일단 계산해 보실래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혼자서 좀 대응을 하시려면 이제 일목균형표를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대응법을 살펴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때 여긴 깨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후행스팬이 깨고 내려왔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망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이가 없죠. 좀 종목 리뷰를 하는데 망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사실입니다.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파란 구름이 크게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이렇게 이번에는 요 기준선 요 정도 가격 구간에 막히고 다시 한번 내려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MACD나 RSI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를 좀 해보시면은 이게 가격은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MACD 같은 경우에 살짝 올라오네요. 그죠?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상승 divergence라고 하는데 어차피 이게 틀이 안 잡혀주면 애매하기 때문에 저는 뭐 할 말이 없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지금 종합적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저점이 낮아지는데 보시면 MACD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이게 이제 상승 divergence라고 부릅니다. 어쨌든지 간에 그거랑 상관없이 세력들이 지금 매우 답답하게 흐름을 연출하고 있다라는 사실만큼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뭐 저점을 예단하고 그런 것은 무의미한 행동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여자리는 좀 지켜주면 좋겠네요. 지지 희망이라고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손절 권장이긴 한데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사실 스스로 좀 대응이 가능하실 거라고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30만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010-5741-1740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이 HJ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HJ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우리는 빨, 노, 파 세 가지 신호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 보니까 대략적으로 25년도 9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9월이 되기 직전 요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있고 이 자리가 7,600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PER 기준으로 8,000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하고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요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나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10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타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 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 7월 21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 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overperform 하더라, overshooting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 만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010-5741-1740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 100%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실 거니까 100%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리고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